그리고 이거는 진짜 개인적인 꿀팁인데 혹시나 뭐 내가 A란 주식을 투자하고 진짜 좋게 보는데 주가는 내 마음 같지 않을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막 쭉쭉쭉 빠지고 있을 때. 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리이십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 또 증시가 이틀 연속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중간에 조금 조금 불안한 모습을 나타냈지만 이 분위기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네요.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첫 번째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기 앞서 이 영상은 국내든 미국이든 수수료가 무료인 메리츠증권의 슈퍼 365와 함께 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경제가 안 좋다고 금리 인하 각이다. 역시나 어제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고용이 안 좋으니까 금리 인하를 하겠지라는 심리가 반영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무려 90%까지 올랐고 어제 미국 증시는 쭉 오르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참고로 금리가 내려갈 때는 바이오가 좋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바이오 관련주가 한 번 더 불꽃을 쏘아 올릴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들 차트가 오른쪽으로 기어가면서 기다리는 모습이죠. 자, 여기 보시면 알테오젠 월봉입니다. 쭉 올랐다가 한동안 쉬었다가 한 번 더 영차하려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성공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바이오 ETF도 이런 식으로 슬금슬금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네요. 다음입니다. 팔란티어 사상 최대 매출. 서학개미가 가장 사랑하는 주식 중 하나인 팔란티어 실적이 엄청 잘 나왔다고 합니다. 트럼프발 국방 안보 수요가 터져나왔다고 하네요. 2분기 실적이 매출 10억 달러를 처음으로 달성했고요. 종가도 역대 최고치로 마감되며 매출에 화답했습니다. 자, 올해 미국 증시 뭐 좋긴 하지만 엄청나게 뜨거운 장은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팔란티어는 매우 매우 크게 급등하면서 올해만 하더라도 2배나 올랐다고 합니다. 서학개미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입니다. 금리 인하 기대가 그렇다면 금값 오르겠지. 최근 금값이 다시 올라가려는 포지션을 잡고 있어요. 쭉 올라가다가 오른쪽으로 기다가 다시 한 번 더 영차는 모습인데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나타나면서 금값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봤죠. 금은 새끼를 낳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높을 때는 매력이 떨어집니다. 이자 받는 게 훨씬 더 낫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반면 금리가 낮을 때는 이자를 별로 안 주니까 차라리 그 돈으로 금을 사자, 이러한 심리가 발동되어 매력이 높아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만 저의 생각으로는 금값이 오를지 내릴지는 잘 모르겠으나 설령 오른다고 하더라도 upside가 그렇게 크지는 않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어차피 하락할 거면은 기리분들 아시다시피 금리가 하락하면 주식시장은 진짜 뜨겁게 반응합니다. 어제 미국장 보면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금을 사는 건 좀 아니지 않을까. 우리는 또 좀 좋은 수익률을 기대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금보다는 다른 선택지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입니다. 양도세 대주주 기준 이번 주 발표. 오늘 시장에서도 양도세 대주주 기준 때문에 오락가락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노이즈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이 와중에 이번 주 안에 민주당 입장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지금은 10억 혹은 50억으로 논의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좋은 쪽으로 결론이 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 와중에 대통령실에서는 하루 이틀 주가 변동으로 인해 바로바로 정책을 바꾸기는 어렵다. 하지만 의견은 경청하겠다. 이렇게 다소 원론적인 이야기를 꺼냈다고 합니다. 자, 어떤 얘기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좋은 소식 나오길 바라고 증시 부양이 잘 되어서 올해 안에 코스피 3500 찍고 내년에 4000 찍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다음입니다. 에코프로비엠 실적이 미쳤어요. 자, 2차전지 주주분들은 슬슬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흥분에 휩싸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2차전지 기업 중에서 서프라이즈를 내는 친구가 등장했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의 매출은 작년보다 3% 감소했으나 그런데 영업이익이 490억으로 1100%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면서 2분기 연속 흑자 달성 성공했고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신차 출시 등으로 인한 양극재 판매 증가, ESS 수요 증가가 있었다고 하네요. 다만 이 이제 490억이 뭐 온전한 수익이라고 말하기 좀 어렵다고 합니다. 이 490억 중에서 400억은 인도네시아 ESG 니켈 제련소에 투자했고 거기에 대한 이제 수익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소 일회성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긴 하지만 그걸 제외하더라도 흑자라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시장에서는 매우 크게 주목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주봉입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일봉으로 보면은 121선을 이제 돌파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바닥권에서 거터형 터진 뭐라고요? 추세 전환 잊지 말고 계속 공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의 차트를 봐도 참 매력적입니다. 이제 121선 모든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는 차트를 나타내면서 쭉쭉쭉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또한 2차전지 ETF를 보면은 이제 시작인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영광 여기까지 가는 데는 뭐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겠지만 하지만 네이버 카카오 한번 올라갈 때 시원하게 올랐던 거 기억나시죠? 떨어진 거의 반 정도까지는 충분히 회복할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해보시고 올해 하반기에 그리고 내년 초까지 2차전지가 꽤나 관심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반도체와 동시에 같이 받지 않을까라는 view 계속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앞으로 이제 로봇이 많이 각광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로봇도 움직이려면 결국 2차전지가 필요합니다. 전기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겠죠. 새로운 성장 동력이 2차전지 산업에는 어떤 식으로 반영될지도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삼성전자 목표가 계속 오릅니다. 최근 삼전이 올라가면서 어느덧 개인 투자자 평균 매수 단가를 넘어섰다는 이야기도 우리가 지난번에 봤었는데요. 어느 정도 이 바닥권에서 물을 태웠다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는 플러스에 가까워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 옛날만 하더라도 아, 이거 원금 모으면은 무조건 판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지금 또 막상 와보니까 욕심이 좀 나죠. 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8만전자를 원하시고 저 또한 올해 8만전자, 내년 10만전자까지 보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인데요. LS증권도 여기에 맞춰서 목표가를 86,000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뭐냐? 파운드리가 아픈 손가락이었거든요. 그런데 테슬라 신규 수주를 통해서 분위기가 바뀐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쪽에서는 내년에 HBM 쪽에서 우려가 분명 존재하지만 그 우려가 과도하지 않을까라고 진단했다고 합니다. 올해 안에 8만전자 볼 수 있을까요? 다음입니다. 자, 로봇 이야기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2, 3년 로봇주는 화성을 간다. 자, 미래에는 어떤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일단 다들 스마트 글라스는 뭐 당연히 끼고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자연히 우리는 외국어를 배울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새로운 게임도 개발되면서 포켓몬고 같은 대박 게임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때가 바로 게임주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시기겠죠. 그리고 어디를 가든 로봇이 일하는 모습 당연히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공장은 물론 치킨 튀기기, 서빙은 기본이고 설거지도 하는 세상이 올 겁니다. 그리고 배송, 집안일 등등 상상하는 모든 걸 로봇이 하는 시대가 오겠죠. 자, 그 로봇 시장이 지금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딱 10년 전 전기차 포지션이 지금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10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가 전기차 보면은 그 수소차 넥소 보는 것처럼 신기하지 않았겠습니까? 야, 전기차 저거 뭐 위험하다던데 저런 걸 타는 사람이 있네. 그렇게 말했던 게 불과 10년 전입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때가 바로 2차전지 주식을 가장 싸게 살 수 있던 기회 중 하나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로봇주, 어떤 로봇주가 앞으로 엄청난 실적을 내게 될까 이 부분을 공부하고 그 주식을 몇 년간 장기 투자하면 엄청나게 큰 수익을 볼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은 이미 난리라고, 지금 중국 광둥성에서는 치첸커라는 단어가 유행이라고 합니다. 치첸커가 뭔가 봤더니 7검객, 7명의 검객이라는 뜻인데 광둥성 내 7개의 로봇 기업을 뜻하는 말이라고 해요. 그런데 지금 중국 로봇 업계에서는 지금은 치첸커지만 2, 3년만 지나면은 치스젠커, 70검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등장할 것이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 말인즉슨 로봇 산업이 엄청나게 커질 거고 관련 기업도 엄청나게 성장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중국은 자율주행도 진심이더니 로봇도 확실히 진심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은 올해를 이미 휴머노이드 로봇 상용화 원년으로 선포했다고 하며 전 세계에서 올해 2월까지 휴머노이드 로봇을 발표한 기업이 66곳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이 중 40곳이 중국 기업이라고 합니다. 물론 예전에는 아유 중국 기업 못 믿어, 걔네 무조건 사기야, 뭐 그렇게도 볼 수 있고 어느 정도는 과장된 부분이 분명 있겠지만, 하지만 이제는 무시하기 어렵다라는 거 아마도 기리분들도 전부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옛날에 중국이 아니죠. 앞으로 로봇 산업에서 중국의 사이즈가 계속 커질 것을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 이 와중에 우리나라는 딱 한 곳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나밖에 없었다고 하죠. 우리나라도 빠르게 또 성장하면서 더 많은 기업이 이제 로봇 쪽에 진출하길 바라며 미래는 한국, 미국, 중국 이렇게 3대 강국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다음입니다. 이 와중에 우리나라도 뭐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빠르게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로봇 그리고 physical AI 등을 개발하는 조직을 신설했다고 합니다. 이노엑스랩이 출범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고 하죠. 오늘 나온 소식을 보면은 고려 아연의 공장에 스팟을 납품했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LG 이노텍이랑 로봇 관련 협력을 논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현대차 정의선 회장의 순환 출자를 해결하기 위해서 빠르게 올해 내년 매출을 상승시키고 내년에 상장시키려는, 나스닥에 상장시키려는 목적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앞으로 관련 소식, 로봇 관련 이야기가 많아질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이러한 ETF 이제 출렁출렁거리면서 더 올라갈 수 있을지 보도록 하고요. 라이즈 AI and 로봇이라는 ETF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로보티즈와 두산 로보틱스 주봉을 보면은 로보티즈는 뭐 더할 나위 없이 이쁘고요. 두산 로보틱스는 조금은 하락 추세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횡단보도가 교차로에서 멀어진다. 자, 횡단보도를 걷다가 가끔 무서울 때가 있죠. 우회전하는 차량이 나를 못 보고 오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이를 예방하기 위해 앞으로는 새로운 횡단보도 설치 기준이 마련된다고 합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은 실험을 해봤더니 지금 횡단보도 위치가 보통 이런 식으로 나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거를 조금 더 안쪽으로 배치하게 되면은 충돌 가능성이 당연히 떨어졌다고 하는군요. 물론 그만큼 차량이 멈추는 지점도 좀 뒤로 밀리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은 불편한 부분이라고도 볼 수 있긴 하지만 그만큼 보행자 안전에 더 신경 쓰게 되는 그러한 설치 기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챗GPT 사용자 수가 일주일에 7억 명. 저도 유료로 가입해서 쓰고 있는 GPT 사용자 수가 갈수록 늘어서 작년보다 4배 늘어난 일주일에 7억 명이 코앞이라고 합니다. 성장세가 멈추지 않는다는 거죠. 자, 기름들 다들 GPT 쓰고 계신가요? 저도 이제 네이버 검색은 뭐 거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가끔 하다가 혼자 짜증내고 끄는 경우가 많거든요. 찾는데 시간이 너무 걸리고 원하는 정보는 말 안 하고 쓸데없는 이야기만 많은 그런 모습을 쉽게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시작이라고 볼 수 있고 결국 포털은 이번에 망하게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제 캐릭터 그림 왼쪽에 있는 이런 그림 그릴 때도 많이 사용하고요. 또 주식 공부할 때도 많이 씁니다. 정보 찾는 것도 빠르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옛날에는 GPT 작년 정보만 가지고 우리한테 막 설명해줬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1시간 전에 나온 뉴스도 바로바로 검색해서 그걸 바탕으로 저한테 알려줍니다. 진짜 많이 바뀌었죠. 그리고 이거는 진짜 개인적인 꿀팁인데 혹시나 뭐 내가 A란 주식을 투자하고 진짜 좋게 보는데 주가는 내 마음 같지 않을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막 쭉쭉쭉 빠지고 있을 때, 그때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이제 긍정적인 소식, 그 다음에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한데 이럴 때 GPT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주식 이야기와 내가 이제 어떤 식으로 보고 있고 이대로 흘러가면은 앞으로 주식이 오를까 안 오를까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은 GPT도 <laughs> 나의 마음을 아는 건지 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거 하고 나면 또 며칠 버틸 힘이 생깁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혹시나 물린 주식이 있다면은 버틸 수 있는 힘을 챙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진짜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롯데칠성, 나도 음식료야. 자, 음식료 중 삼양식품 등이 잘 나갈 때 항상 외로운 건 롯데칠성이었죠. 그런데 최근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분기 실적 서프라이즈가 나왔고요. 앞으로 더 좋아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최근 주가가 이렇게 좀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KB증권의 목표 주가를 17만원으로 상향, 반가운 2분기 서프라이즈 실적에 소비 쿠폰 기대감 등으로 인해서 3분기 실적도 좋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롯데칠성 이제 더 이상 국내 시장에만 의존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해외 성장 동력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해외 매출 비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22년만 하더라도 13%밖에 안 됐는데 작년에 무려 37%까지 증가했고 이번 2분기는 41%나 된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롯데칠성도 혹시나 뭐 대박 음료 이런 것들을 출시할 수 있을지, 제2의 불닭볶음면 같은 음식료가 나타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혹시 65세 이상인데 운동하시나요? 자, 기분들 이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주변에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이신 분을 알고 계시거나 뭐 대부분 부모님이 포함되지 않겠습니까? 이분들께 스포츠 시설 이용료가 지원된다는 소식입니다. 지원되는 금액은 1회 5만원으로 3번까지 15만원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하지만 이게 어르신들이 혼자 사용하기는 좀 많이 까다롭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면 시설 이용료를 제로페이로 결제를 해야 되고, 어른들이 비플페이 어플에 상품권을 등록하고 결제를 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뭐 지금 저보고 하라고 하더라도 한 몇십 분 걸릴 것 같아요. 막 찾아보고 어떻게 하는지 어플 다운받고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이 근처에 계시다면은 옆에서 챙겨주는 방식을 사용해야 될 것 같네요. 어쨌든 만약에 대상이 된다면 신청기간은 8월 4일부터 이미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8월 13일까지, 발표는 8월 말 이내에 발표되고 9월 중 지급된다고 합니다. 지원금은 제로페이 사용이 가능한 스포츠 시설에서만 사용 가능하고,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다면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이라고 포털에서 검색하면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참고로 뭐 예산이 충분하다면 참여자 모두가 받을 수 있고, 혹시나 이제 좀 초과돼서 신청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는 추첨으로 선정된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